안녕하세요. 산티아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일 월요일이고요. 매일 책 십 쪽 읽고 글쓰기 백팔십사 일차가 되었습니다. 계속 읽고 있는 책 마흔에게, 오늘 읽은 단락은 어머니는 병상에서 독일어 공부를 하고 싶다 했다 입니다. 어머니가 왜 병상에서 독일어 공부를 하고 싶다 했는지 알아보고 느낀 점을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날을 고민하는 동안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인생에 대해 생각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남은 시간을 헤아리며 인생을 어떻게 마무리할 것인지만 생각하며 살아가는 건 별로 즐겁지 않습니다. 저자의 어머니가 뇌경색으로 쓰러진 후 거의 누워만 있어야 했는데 어느 날 독일어 공부를 하고 싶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독일어 학습이 어려워지자 이번에는 책을 읽어달라고 부탁했다고 합니다. 그 책은 도스토옙스키의 까라마조프가의 형제들이었습니다. 무언가를 배우려는 마음, 새로운 것을 시작하려는 기력과 의욕을 잃지 않은 모습에 저는 감명받았습니다. 까라마조프가 형제들을 읽는데 신약성서의 한 구절이 마음에 걸려 주저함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라는 요한복음에 있는 말이었습니다. 이런저런 의무에서 해방되어 읽고 싶은 책을 자유롭게 탐독하는 나날들, 이런 독서는 입원할 때에만이 맛볼 수 있는 즐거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재미를 깨달을 수 있었던 것도 다 어머니 덕분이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부분 읽고 느낀 점을 말해볼게요. 기시미 이치로 저자의 어머니가 병상에서도 무언가를 배우려는 노력이 대단해 보였습니다. 생을 마감하는 날까지 독일어를 공부하고 책을 읽고 싶어하는 지적 호기심을 갈구하는 모습이 너무나 멋져 보였습니다. 우리는 학창시절 공부가 끝나고 사회에 발을 내딛는 동시 공부를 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모두 비슷합니다. 바빠서, 시간이 없어서, 먹고 살기 힘들어서, 공부한다고 돈이 나오나? 라는 핑계를 대기 일수입니다. 저도 이 중 한 사람이었는데요. 모든 이유를 대면서 하지 않았습니다. 하고 싶지 않으나 해야 하는 일이기에 매일 끌려다녔습니다. 끌려다녔기에 재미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재미는 오로지 스마트폰, 유튜브 시청, 티비 예능 시청, 음주로 찾았습니다. 그러나 이런 재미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살아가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어느 순간 이 나이에 무슨 공부를 해? 라는 자기 위안은 책이라는 매개체를 통해 행동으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학창시절에도 읽지 않았던 책을 읽기 시작하면서 마흔이 훨씬 넘은 나이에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공부는 누가 하라고 시킨 것이 아니기에 주도적 학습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독학을 하였는데요. 자기 개발서를 읽으면서 저자들이 해보라고 하는 것들을 바로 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잘 되지 않았, 않았는데요. 지금까지 지내온 습성들이 있기에 몸에서 거부 반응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습관으로 만들기 위해 루틴으로 정립해 보았습니다. 하나씩 늘려가면서 시도해 보았더니 지금은 대략 열 가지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학습량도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주도적 학습을 통해 루틴을 만들어 실행해 보니 공부의 필요성을 많이 느꼈습니다. 학창시절의 수동적인 공부에서 벗어나 성인부터는 자기가 원하는 것을 알기 위한 공부가 필요합니다. 본인도 무엇을 좋아하는지 모르는 사람이 많기 때문입니다. 다양한 공부와 행동을 통해 원하는 것을 찾아야 합니다. 찾아서 매일 행동하면서 지적 호기심을 채워나가야 합니다. 호기심이 또 다른 호기심을 낳습니다. 끊임없는 호기심을 찾아 매일 성장한다면 남은 인생은 절대 지루하지 않을 것입니다. 사는 게 즐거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호기심을 찾아 마무리해 봅니다. 이렇게 글쓰기 해봤고요. 오늘 지은이가 던지는 어머니는 병상에서 독일어 공부를 하고 싶다 했다. 이러한 부분 한번 고민하면서 아, 삶을 마감하는 순간까지 공부를 하려는 지적 호기심을 생각하는 이러한 모습 보시면서 아, 본인들은 혹시나 이러한 부분 생각지도 않고 그리고 도전하고 있지 않다면 깨우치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당장 시작해보는 그런 마인드 그리고 행동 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마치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